똥 싸? 앉아서 밥 먹어야지. 뭘 또 어디 쳐다보고 있어? 놀러 가려고? 놀러 가려고? 다 먹었네. 뭐 그것도 먹으려고? 먹지 마. 그거 오니 건데 그걸 뺏어 먹으려고. 옳지. 먹어야지. <laughs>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자, 다시. 다시 포크질 해야지.
<laughs> 안 먹을 거야? 그래, 그래. 인생 뭐 있어? 아빠 손에서 먼저. 아빠 손에서 먼저. 그래. 그렇게 먹는 거요.
아구 잘 먹네. 아구 잘 먹네.
<laughs> 양치하고 있어. <laughs> 포크로.
거꾸로 양치해요? 로니? 냠냠냠냠 먹어야지.
아, 이렇게 먹는구만. 이렇게 자꾸 그냥 못 먹는 척 하는 거야. 들통, 들통 났어? 먹을 줄 아는데 못 먹는 척 해.
앉아있는 자세는 왜 저러는 거야?
이 소파가 문제야, 소파. 왜 소파를 주냐고, 밥 먹는데. 포크질도 하고 숟가락질도 하면서 왜 못하는 척해. 로운아. 어? 왜? 들통났어? 왜 숟가락질 잘하잖아. 포크질 잘하는구만. 왜 연기했어? 더 먹어야 돼.
이렇게 슈가.
더 먹어야 돼, 로운아. 아직, 아직 시작도 안 했어, 지금. 어? <laughs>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로운아, 이제 시작, 이제 시작도 안 했다고. 똑바로 앉아야지. 그렇지. 뭐? 어우? 앉아봐.
손가락으로 집어먹어 그럼.
그래, 손가락. 그래, 손가락으로 먹어봐. 이번에 또 왼손이야. 반장. 양손이야, 양손?
먹어야지 로나.
아, 로운아. 딱, 닦아도 되는데, 이렇게, 이렇게.
다리 미코야. 안 돼요?
자, 이렇게 먹는 거야. <laughs> 면치기 해야지, 면치기. 안 보여줄 거야, 면치기? 면치기 안 보여줄 거야? 이거 뭐야, 안 먹는 거야. 먹다 떨어진 거야. 이게 흘린 게 더 많겠다. 아!
<laughs> 손은 뭐야? 왜 아, 아, 안 잡을 거야? <laughs> 잡아야지. 왜? 거부하지 마. 손으로라도 잡아서 먹어. 왜 이쪽 손을 왜 숨겨놨어? 이렇게 해가지고. 촉감놀이 아니야. 이거 밥 먹어야지. <laughs> 어, 에? 에? 옳지. 잡으라고. 촉감놀이 하지 말고. 옳지. 어, 잡았어, 잡았어. 어, 다시 놓을 거야? 목욕하고 지금 이, 이거 하면 말이 된 거야, 이게? 응? 이게 말이 돼요? 다시 포커싱 하자. 오은이 포커싱 잘하잖아. 포커싱, 포커싱. 잡고, 옳지. 손으로 이렇게 하죠. 옳지. 옳지. 자.